엠비씨, 엠비씨.
실감 컨텐츠 제작 과정 훈련생 모집. 지금 전주 엠비씨에서 에이알, 브이알을 활용한 컨텐츠 제작 교육생분들을 모집합니다. 방송 영상, 브이알 영상 촬영과 편집, 블렌더, 유니티, 언리얼 등을 이용한 실감 컨텐츠 개발과 쓰리디 모델링 등 다양한 실무 능력을 키울 수 있는 커리큘럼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모집 선발 인원은 총 스물네 명으로 유월 십구일까지 접수가 가능하고 지원 대상은 내일 배움카드 발급 가능자이며 교육기간은 유월부터 십이월까지 진행됩니다. 또한 교육비 전액 무료 지원과 특별수당, 훈련 지원금 등 다양한 지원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실감 컨텐츠 제작 전문가로 거듭날 절호의 기회 놓치지 마세요. 자세한 내용은 전주 엠비씨 홈페이지 또는 전화 공육삼 이이공 팔일사 번으로 문의 바랍니다. 전라북도 메타버스의 중심 전주 엠비씨.
동그란 몸, 네모난 얼굴, 머리엔 막대 사탕 하나. 참 오랫동안 함께였던 우리는 만나면 좋은 친구.
에이엠 팔백오십오, 표준 에프엠 구십사 점 삼, 백일 점 칠, 전주문화방송입니다. HLCX.
캐스퍼, 디자인에 한 번, 안전 사양에 두 번, 주행 성능에 세 번 놀랐다. 더 많은 놀라움, 캐스퍼 온라인에서 확인하세요.
현대자동차 캐스퍼가 네 시를 알려드립니다.
엠비씨 내신 뉴스입니다.